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자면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자면접입니다. 지금부터 라이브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공공기관 채용정보박람회 주요 정보 요약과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용 이슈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용 이슈는요, 크게 이제 아, 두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이 어, 뭐라고 이제 언급을 했냐면, 올해 채용은 이, 총 이만 이천 명 플러스 알파를 신규 채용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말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전 삼 개년에 비해서 조금 감소가 되기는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부분을 살펴봤을 때, 어, 우리 모두가 이 채용 규모가 좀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 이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했는데 사실 생각보다 큰 폭으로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 이천이십 년 그리고 그 이전에 좀 채용 규모가 많았었고, 어, 이게 조금 어느 정도 뭐 현재 어떤 경제 상황과 이런 것을 반영을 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전 수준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엄청나게 뭐 적은 인원을 채용한다라기보다는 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전 수준으로 다시 좀 복귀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부 입장에서도 이 신규 채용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사기업 채용을 이제 이 공적인 영역에서 뭐 강제하는 것은 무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보았을 때, 어, 이 정도로 이 이만 이천 명, 그렇, 작년, 예년에 비해서 그렇게 적게 줄어들지는 않았다. 물론 감소는 했지만 뭐 모든 이 공공기관 지원하시는 분들이 예상하시는 것만큼 엄청나게 채용에 대해서 뭐 절벽이 생긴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더해서 고졸과 장애인 채용 등 사회 형평 채용은 조금 강화가 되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졸 채용 비율을 이제 칠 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팔 퍼센트 이상으로, 음, 늘려가겠다라고 이 장관, 장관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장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장애인 채용 비율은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확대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형평 채용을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어떻게 보면 뭐 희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공공기관의 어떤 이 본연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공공성을 높이기 위한 부분은 어, 정부가 뭐 놓치지 않고 계속 뭐 잡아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년 인턴은 규모가 이만 천 명으로 확대, 그래서 작년보다 이천 명가량 확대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확대가 되었고요. 그래서 음, 작년보다 이천 명가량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 이런 부분을 살펴보면은 아무래도 이 청년 인턴의 경력을 하실 지원자분들이 더 늘어나겠다. 우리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청년 인턴, 사실 저도 이제 면접에 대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청년 인턴을 하신 분들, 그러니까 면접까지 오신 지원자분들의 어떤 경력 사항들을 보면은 청년 인턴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 인턴이 아무래도 지원자분들 사이에서 청년 인턴에 대한 이 경력을 보유하신 분들이 더 늘어나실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취업을 준비하실 때, 어, 자격증 취득과 필기 공부에 대한 준비도 분명히 필요하고 중요한 요소이지만, 어, 그에 맞, 그에 못지않게 또 중요한 부분이 이 청년 인턴에 대한 어떤 경력 사항일 것이다. 왜냐? 규모가 늘어나면 당연히 지원하시는 분들이 늘어날 거고 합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실 거고 그럼 경력을 쌓으시는 분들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네, 어, 청년 인턴 경력을 너무 공부만 하시기보다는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실 필요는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뒷부분에서 이, 어, 말씀을 이제 댓글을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네, 궁금하신 사항 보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이제 현재 오늘부터 모집을 시작한 공채 준비 특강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수업은 줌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제공을 하고 라이브 이후에 이 영상 녹화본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수업 신청 후 일주일 동안 영상 제공해드릴 예정이고 일 대일 상담은 추가 금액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희망하시면 참고해 주시고 질문 올려주시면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질문이 왜 안 보이지?
음, 실시간 채팅 질문, 질문 보내주신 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일, 질문 이, 질문 삼, 몇 개고 질문 사 올라왔습니다. 일단 이 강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건강보험공단 입사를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를 담은 강의고요. 여러분들께서 수강을 하시면 건강보험공단 서류 합격, 그리고 필기 합격, 면접 합격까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종 합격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자면접 강의에 후기를 남겨주시게 될 거고요. 이 후기를 통해서 더 많은 지-, 여러분들의 후배가 이제 앞으로 어, 공자면접의 강의를 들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뭐 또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고 질문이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은 향후에 유튜브 영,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자면접의 강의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규모, 채용 시기, 그리고 비고, 주요 기관에 대한 채용 규모 및 일정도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이제 채용 설명회에서 어, 인사 담당자분들께서 말씀하신 내용들도 살펴볼 예정이고요. 토익 유효 기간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오 년으로 연장이 되었는데 뭐 토익뿐만이 아니라 공인영어시험, 토플, 텝스, 지텔프, 플렉스 등 다섯 개의 성적 인정 기간이 이 년에서 오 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세무사 일 차 시험부터 적용이 되고 이건 공공기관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공공기관으로 확대되는 것은 뭐 상반기부터 바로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토익 시험을 치른 홍길동, 홍길동 지원자는 올해 시월 안에 사이버 국가고시센터의 성적을 등록하면은 올해 시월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어, 오 년까지 이 본인의 영어 성적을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체험형 인턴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립니다.
뭐 순서가 왜 이래 이거?
아, 뭐?
왜 하다가 큐 앤 에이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나가는 거야?
어? 아, 그냥 이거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가는 거야. 원래 순서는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가. 음, 여기 이게 큐 앤 에이.
아니 지금 큐 앤 에이 켜놓고 얘기하길래 겹치잖아 화면이 지금.
아, 음, 뭐 소리도 다 잘 들리지?
어, 별 이상 없는데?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끝낼게 그냥.
음.